예, 방금 부른 찬양 송명희 시인이 지은 그 가사지요. 제가 어릴 때 송명희 시인을 이렇게 교회에서 간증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어요. 몸이 굉장히 불편하시죠. 정말 불편하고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가사에 계속 나오잖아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공평하신 하나님이. 그분이 보실 때 뭐가 그렇게 공평했을까요? 몸이 그렇게 아프고 힘들고 연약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런데 공평하신 하나님, 그것은 정말 신비의 세계고 은혜의 세계죠. 믿음이 있고 은혜가 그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고백이죠. 오늘 맥주감사절이죠. 맥주감사절인데 그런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있지요. 3대 절기가 어떤 절기인가요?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그것이 3대 절기지요. 오늘은 두 번째 절기 이제 맥추절인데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그 모세를 지도자로 해서 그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신 날, 그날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맥추절은 뭔가요? 맥추절은 봄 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은 봄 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인데, 이름은 이제 보리맥자를 썼지만 우리나라에서 우리 형편에 맞게 이렇게 한 것이고요. 사실은 보리 추수가 아니라 밀 추수가 거의 끝나갈 때 지켜졌던 절기, 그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초막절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광야에서 살지 않습니까? 그때 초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튼튼한 어떤 건물을 짓고 산 게 아니었죠. 초막, 텐트를 짓고 살았는데 그 초막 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이제 초막절을 지켜라 라고 이제 말씀하신 거고요. 또 하나는 가을에 하는 과일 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 절기, 그 절기도 이제 초막절입니다. 우리 이제 장로님께서 아까 기도하실 때 수장절 그랬는데, 수장절이 이제 초막절의 다른 이름이죠. 그 말 그대로 하면 이제 과일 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유월절은 유대 종교력으로 하면 니산월 14일 해질 무렵부터 다음 달인 15일 해질 무렵까지, 이때가 유월절입니다. 니산월 14일 해질 무렵부터 다음 날 15일인 해질 무렵까지가 유월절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으로 하면 이 니산월은요, 3월이나 4월경이 이제 니산월이 되고 그래서 이제 유월절이 그때가 되겠죠. 자, 유월절은 원래 정확히 말하면 하루인데요. 그 다음에 7일 동안 이어서 하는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근데 혼용해서 쓸 때가 많이 있어요. 유월절이라고 했는데 무교절까지 포함될 때도 많이 있고요. 무교절이라고 했는데 유월절까지 포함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유월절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니산월 14일 저녁 무렵부터 15일 저녁 무렵까지 하루가 유월절이고요. 그 이후에 7일 동안 지키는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그런데 이 무교절 이후에 바로 이어지는 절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초실절입니다. 오늘도 이제 초실절이 잠깐 나오는데요. 초실절은 보리 수확을 한 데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 보리 수확을 한 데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 그 절기가 초실절입니다. 그 초실절부터 50일이 지난 다음에 지키는 절기가 오늘 우리가 말하는, 오늘 우리가 이제 가는 이 맥추절, 맥추감사절이죠. 그래서 맥추절은 밀수확이 끝나는 시기에 있는 절기, 밀수확이 끝난 시기에 있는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4월에 보리수확을 먼저 하고요, 5월에 밀수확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제 맥추감사주일을 지키고 있지만 사실은 정확한 날짜로 하면 오늘이 아니죠. 올해 이제 지난 5월 23일이 성령 강림 주일이었는데요. 그날이 사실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한 총회도 그렇고요, 다른 교단도 그렇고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7월 첫째 주일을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나라에 맞게 그렇게 좀 조정을 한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조금 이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3장 1절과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자, 레위기 23장에는 여러 절기들이 나옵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또 맥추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이런 절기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처음에 제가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뭐냐고 이제 그렇게 질문을 드렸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에 보니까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누구의 절기라 그랬습니까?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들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절기, 하나님의 절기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나간 것이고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그 정신과 그 은혜를 가지고서 이 절기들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 나왔던 이 절기들 우리가 그대로 지키지는 않지요. 조금 이제 변형된 것들이 있고, 또 구약 시대에 유대인들이 지켰던 것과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지키는 것이 좀 다릅니다. 유월절 대신에 우리는 어떤 절기를 지키나요? 그때가 언젠가요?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바로 그 시기가 부활의 첫 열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시기가 바로 유월절의 그 시기입니다. 부활절을 우리는 지키고 있는 것이죠. 다음 맥추절, 우리도 이제 맥추절을 지키고 있고요. 자, 초막절 대신에 어떤 절기를 우리 기독교에서는 지키고 있나요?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을 우리는 가을에 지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레위기 23장 15절과 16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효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자, 15절에 보면은 안식일 이튿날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한 안식 이튿날이 어떤 날인가 하면 초실절을 말합니다. 초실절. 자, 이 초실절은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 드리는 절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5절과 16절을 에서 이렇게 보면은 안식일 이튿날부터, 다시 말해 초실절부터 일곱 안식일의 수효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 계수하라라고 했습니다. 자, 일곱 안식일의 수효를 채운 그 절기 뭐지요? 아까 초실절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맥추절이죠. 맥추절인데 일곱 안식일을 일곱 번 채워야 됩니다. 그럼 뭡니까? 칠실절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맥추절이 한 가지 이름만 나온 게 아니에요. 맥추절은 바로 칠실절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자, 다음 날까지 합하라라고 했지요. 자, 16절에 보면 다음 날까지 합하라라고 했는데 49일에 하루를 더하면 며칠입니까? 50일이죠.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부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오순절이라 그러죠. 다섯 오자에 열흘 순자를 쓰죠. 그래서 오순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죠. 그래서 그날을 가리켜서 또 성령 강림절. 요약해 보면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성령 강림절은 같은 날입니다. 우리가 보통 보리 추수를 생각하면서 이제 보리를 추수한 절기다라고 그렇게 잘못 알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밀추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에서는 아마도 전통적으로 봄에 보리를 추수했기 때문에 맥추라는 이름을 특별히 붙인 것 같습니다. 근데 원어에는 사실 그렇게 쓰여 있지는 않습니다. 히브리어에 보면은 하그하 카치르라고 돼 있어요. 이것은 추수절기, 추수축제 이런 의미를 갖고요. 영어 성경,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 봐도 그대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The Feast of Harvest라고 되어 있어요. The Feast of Harvest. 마찬가지로 추수축제, 추수절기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특별히 맥추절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완벽하게 맥추절이라고 표현된 곳은 딱 한 곳이 있는데요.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맥추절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특별히 이제 맥추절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영어 성경에서는 이제 The Feast of Harvest라고 쓰고 있고, 근데 비슷한 표현이 한 군데 더 나옵니다. 출애굽기 34장 22절에 보면 맥추의 초실절, 맥추의 초실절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나라 성경에서만 맥추, 보리 맥자를 쓰고 있고요. 사실은 영어 성경에서도 다른 표현을 쓰고 있어요. 영어 성경에 보면 The wheat harvest, 그러니까 밀수확이라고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영어 성경 혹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서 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34장 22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레위기 23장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맥추절을 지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본 본문 말씀에 두 가지 이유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맥추절을 지킨 이유는 곡식을 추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맥추절을 지킵니다. 자, 레위기 23장 17절에서 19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여기 보면은 맥추절에 제물을 드리는데요. 크게 두 가지 제물을 드립니다. 첫 번째가 어떤 제물입니까? 고운 밀가루로 이제 떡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실은 떡을 안 먹죠. 우리나라식으로 바꿔서 떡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빵입니다. 우리도 이제 빵을 많이 먹기 때문에 굳이 떡이라고 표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고운 밀가루에 누룩을 넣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누룩은 이스트예요. 부풀어 오르게 하는 거죠. 고운 밀가루에 누룩 이스트를 넣으니까 부풀어 오르고 맛있는 빵이 되겠죠. 그 빵을 구워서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유월절이나 무교절에는 어떤 빵을 먹습니까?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급하게 애굽을 나왔기 때문에 그런 이스트, 누룩을 넣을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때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 가면은 누룩을 넣은 것들은 다 없습니다. 그래서 슈퍼마켓 가도 전부 다 가리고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맥도날드 가도 이제 누룩을 넣지 않은, 이스트를 넣지 않은 이런 뻣뻣한 이상한 빵을 주게 되죠. 그것을 지키는 거고요. 근데 맥추절은 좀 다르죠. 누룩을 넣은 아주 맛있게 빵을 굽습니다. 어떻게, 왜 이렇습니까? 봄 축제입니다. 풍성할 때죠. 그래서 이렇게 구운 빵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함께 즐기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 맥추절에 또 어떤 제물을 드립니까? 그 빵 외에 또 한 가지 제물을 드리는데요. 양과 소와 염소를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자, 누룩을 넣은 빵, 그리고 양과 소, 염소를 제물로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래서 맥추절, 우리 맥추감사 주일인데요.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레위기 23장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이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땅의 곡물이 이제 추수할 정도로 다 여물었습니다. 다 익었습니다. 자, 누가 수고했습니까? 그 경작한 사람이 수고했잖아요. 땅의 주인 아니면 종들이 수고를 했습니다. 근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 수확물을 너희가 다 걷어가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고 떨어진 것을 줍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누가 가져갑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거류민들이 가져가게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제 이삭을 줍는 장면이 나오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곳이 있는데요. 어디에 나옵니까? 룻기서에 나오죠. 룻기에 보면 보아스의 밭에 갔을 때 보리를 이제 그때 추수하는 때인데요. 이제 초실절 그때죠. 그때인데 이제 보아스가 말하죠. 이렇게 다 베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떨어진 것 주워오지 말아라. 뒤에서 따라오는 소녀들이 다 주술 수 있도록 그렇게 자비를 베풀어라라고 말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공평입니다.
여러분, 세상도 공평을 말하죠. 성경에서 말하는 공평과는 좀 다릅니다. 어떤 것이 공평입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공평은 내가 일한 만큼 내가 가져가는 것, 그것이 사실은 공평이죠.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땀 흘렸기 때문에 내가 가져가는 것 당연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말하는 공평은요, 거기에 긍휼이 담겨져 있습니다. 공평, 공평하신 하나님. 아까 송명희 시인도 그런 고백을 하지만 뭐가 공평입니까? 세상에 말하는 공평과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말하는 공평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아주 근원적으로 다르죠. 공평하라라는 그 말 속에는 내가 땀 흘려 수고해서 수확물을 얻고 돈을 벌지만 그것을 내가 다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좀 나눠줘라, 특별히 가난한 자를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나눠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에는 참 물이 없죠. 우린 너무나 편하게 그렇게 물을 마시고 하지만 이제 TV 같은 데도 자주 나오지만 그들은 마실 물이 없습니다. 더러운 물에 가서 그 구덩이에 있는 물을 그렇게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깨끗한 물이 나오는 곳이 없기 때문이죠. 2019년에 우리 교회 어느 집사님이 저에게 오셔서 그들을 위해서 이 돈을 사용해 주십시오 하면서 100만 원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물물을 새로 이제 파거나 또 수리하는 그 단체와 연락을 해서 두 곳을 수리하게 해서 그렇게 연결을 해서 그 사람들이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게 해드렸는데요. 보통 우물물을 팔 때는 1,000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 한 곳에 우물 펌프를 수리하는 데는 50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난 주일에 또 이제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저에게 100만 원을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그 아프리카에 그 깨끗한 물을 먹지 못하는 분들 위해서 사용해 달라고 해서 그 단체에 다시 연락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프리카의 우간다라고 하는 곳인데요. 그곳에 우물 펌프를 이제 수리를 하게 되는데 보통 한 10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10개월의 기간을 거쳐서 그 우물물을, 그 우물 펌프를 고치게 되겠고, 그렇게 되면 그 마을 사람들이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게 되겠죠. 저는 너무 기뻤어요. 사실 우리가 볼 수 없고 어떻게 보면 상관도 없지요. 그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하지만 더러운 물을 먹던 사람들이 그렇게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는 것, 한 마을을 살려내는 일이죠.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특별히 오늘 맥주 감사주일인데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이 큰 은혜고 맥주 감사주일에서 저는 그래서 더 마음이 기쁘고 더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여러 국제구호 단체에 정기적으로 그렇게 도움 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월드비전이나 굿네이버스, 한국 컴패션, 세이브 더 칠드런 이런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사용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죄 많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은혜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얼마를 내어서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교인들이 저도 그렇고 뭐 다 부자가 아니죠. 그 돈 갖고 다른 거 할 수 있지만 정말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퍼져 나가는 것이죠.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맥추절, 이제 신약시대로 가면은 이제 오순절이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사도행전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구약시대로 하면 이때가 맥추절이죠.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성령님이 임한 성령 세례를 받는 그 장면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40일 동안 지상에 계셨지요. 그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뭘 합니까? 모여서 기도합니다. 열흘 동안 열심히 기도했더니, 예수님께 돌아가신 이후에 열흘 동안 열심히 기도했더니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날을 가리켜서 우리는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 부르죠. 근데 성령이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지고요, 마음이 달라지고 그들의 가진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는 겁이 많던 사람이었지요. 굉장히 씩씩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도망갔던 사람이었고, 예수님이 신문 받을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을 받자 어떤 일을 행합니까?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는 구원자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이렇게 선포했을 때 3,000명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는데 한 가지를 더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를 오늘 맥추감사주일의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맥추감사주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함께 즐거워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함께 즐거워하는 날, 이 날이 맥추감사주일이고요. 또 하나 맥추절은 어려운 이웃, 가난한 이웃을 돕는 날입니다. 또 하나 맥추절의 또 다른 이유는, 또 다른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맥추절에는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신약이 주는 맥추절의 의미겠지요. 자, 오순절과 맥추절은 서로 연결되고 같은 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마음을 갖고 계신지요? 올해가 이제 절반이 지났지요. 코로나 코로나 하면서 벌써 1년이 훨씬 넘어갔고 올해도 6개월이 지나갔습니다. 코로나 이야기만 하다 6개월이 간 것 같은데 여러분, 그래도 감사할 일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감사할 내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입술 열어서 하나님께 특별히 오늘 이제 맥추 감사주일인데요, 주 앞에 감사기도 할 수 있길 원합니다. 또 감사 찬양을 드릴 수 있길 원합니다. 또 주변을 둘러보면서 정말 나보다 어려운 사람이 누가 있나, 나의 도움의 손길을 누가 기다리고 있는가 돌보면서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오순절에 모여서 기도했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기도했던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성령께서 임했을 때 담대해졌고요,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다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 전할 때 자꾸 여러 가지 생각을 하죠. 내가 이것을 전하면 저 사람이 뭐라고 생각할까? 나를 냉랭하게 대하진 않을까? 근데 여러분, 성령이 임하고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하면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뜨거워지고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을 열어서 그 결과는 우리가 책임지는 게 아니죠. 나는 이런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내가 만난 예수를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게 되겠지요. 하나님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인데 어떨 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할 때. 다른 때 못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기 어렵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입이 열려지지 않습니다. 복잡한 생각이 마음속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하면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게 되겠지요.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길 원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인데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맥추 감사주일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함께 기뻐하는 날이 될 수 있기 원하고요. 두 번째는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눈길을 돌리고 물질을 통해서든 아니면 말을 통해서든 어떤 것을 통해서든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기 원하고요. 세 번째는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은혜 있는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기 굉장히 어렵지요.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게 되겠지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또 우리 이촌동교회 공동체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맥추 감사주일인 오늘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고 감사기도를 올려드리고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맥추 감사주일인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서 또는 온라인으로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 기도와 감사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